안녕하세요. 승주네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제는 영상을 찍다 보니 마이크가 잘못 껴져 있더라고요. 편집할 때 소리가 안 들려서 좀 답답했습니다. 보시는 님들도 답답하셨을 텐데 올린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일단 올려드렸고요. 불편을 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. 오늘은 냥이네 공방에서 나온 화분 언박싱을 하려고 하는데요. 신문지 뜯는 시간이 꽤 오래 걸려서 지금 신문지는 미리 뜯어놨고요. 한 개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아이들은 전부 17,000원짜리입니다. 3개씩 묶어서 나갈 거고요. 예쁘죠? <laughs> 큰 꽃이 예쁘네요. 17,000원짜리만 골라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한 박스를 풀렀더니 이렇게 나왔네요. 다 17,000원짜리로만 구성을 했고요. 내일 오전 6시 30분에 만나요. 안녕.